공팔공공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이상네트웍스입니다. 이상네트웍스, 은, 는 동사는 이천 년 이월 이십팔 일 전자상거래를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함. 또한 이천오 년 구월 삼십 일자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여 매매 개시됨. 동사의 사업 부문은 용역사업과 철강사업, 기타 사업으로 구분함. 용역사업은 회사의 주력 사업인 비이 비전자상거래 부문과 전시사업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철강사업은 스테인리스 코일을 수입 후 유통하거나 플라즈마 가공 후 판매하는 사업으로 구성됨. 기타 사업으로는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전자상거래 및 전시사업을 영위하는 용역사업과 철강상품 매입, 구매 대행을 담당하는 철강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매년 국내 최대 규모의 건축 브랜드 전시회인 경향하우징 페어를 개최하며 규모를 확대하는 등 건축자재 박람회 일 위 자리 수성. 대시 종속회사로는 전시회, 박람회 등 문화행사 기획 및 제작을 영위하는 주, 매세 이상과 시설물을 관리하는 주, 이에슬 서비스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국내 방역조치 해제에 따라 전시회 개최가 확대된 가운데 스테인리스 수요도 증가하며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성장 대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영업수지 개선의 영향으로 순이익률 역시 상승 대시 일상회복 지속에 따른 전시회 및 박람회 개최 수요 증가, 수원 매세의 운영 확대, 국내 건설 투자 회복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듯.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 일 기준 장마감 이상네트웍스의 시가총액은 오백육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이상네트웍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이백삼십이 위입니다. 이상네트웍스의 상장 주식수는 천만 주입니다. 이상네트웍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이상네트웍스의 피이알은 육 점 칠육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 점 팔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구 점 칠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육백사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육백칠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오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팔백삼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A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공 배, 만 천이백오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A이며 목표 주가는 N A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칠십오 번지억 원, 삼십억 원, 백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구 번지억 원, 육십억 원, 칠십육억 원입니다. 이상네트웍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삼십 번지 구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이백오십사 점 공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칠십구 점 삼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 점 사칠 마이너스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구 점 칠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일팔 마이너스 일 점 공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네트웍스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오천육백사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오천칠백십 원보다 칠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오천육백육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네트웍스의 종가는 오천육백사십 원이며 주가가 이상네트웍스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상네트웍스의 종가는 오천육백사십 원이며 주가가 이상네트웍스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 퍼센트입니다. 금일 이상네트웍스는 는 거래량 팔천구백육십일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오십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삼천사백오십구 주, 한국증권에서 천육백구십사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천칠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천이십사 주, 이베스트에서 오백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천팔백칠십칠 주, 키움증권에서 이천오백사십사 주, 코리아에셋에서 천삼백 주, 삼성에서 팔백사십삼 주, 이베스트에서 오백사십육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사천삼백삼십삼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만 천오백구십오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네트웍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